예수님이 없었으면 정말 소망 없고 정말 비전 없이 살았을 것 같은데 저를 위해서 피 흘리시고 돌아가신 거를 제가 전하리교회를 통해서 알게 되고 이제는 예수님 없이는 못 사는 저의 삶이 더 풍성해지고 행복해지는 삶이 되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한없이 죄만 짓고 있는 저를 위해 이렇게 항상 붙잡아 주시고 저희 죄를 위해서 아들을 보내주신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 저에겐 기쁜 날인데 거기다가 정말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 다 같이 함께 같이 찬양으로 영광 돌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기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다시 저를 회복시켜주세요라고 제가 기도했는데 찬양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갑자기 성령님이 저한테 갑자기 임재하신 게 느껴지면서 너를 회복시키려고 이 찬양을 하신 것 같은 느낌이 저한테는 너무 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온전히 이곳까지 이끌어 오셨고 앞으로도 2023년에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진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고 하셨잖아요. 그 축복을 저한테 다 주실 것 같고 이번 주 일주일 동안 있을 그 저희 새벽 예배도 너무 기대하는 마음으로 보겠습니다.
그 하루가 되게 그 말씀 안에서 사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어요. 생각하는 대로 되리라, 말대로 되리라 하는 말씀이었는데 나쁜 말은 오늘 하루만큼은 안 해야지 하고 무조건 좋은 말만 했더니 그날 하루는 진짜 말대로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새벽 기도회가 진짜 좋은 거구나 하고 이번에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기도하면서 말씀을 붙들고 기도 안 한 적이 많았거든요, 제가. 근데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되겠다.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니까 새해에는 더 믿음으로 하나님 중심을 바라보면서 <laughs> 기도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laughs> 저를 사랑한다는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말씀 듣고 이렇게 회복되고 또 이것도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은혜로 또 이 자리에 이렇게 오게 하시는 것 같아서 저는 또 이렇게 교회가 있어서 감사하고 또 목사님 이렇게 말씀으로 또 힘 주셔서 회복시켜 주셔서 감사하고 그래요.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 가운데서도 희정이 너에게 소원을 두게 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그 말씀이 하나님께서 저를 회복시키셨어요. 그리고 이 예배 가운데, 이제 새벽 예배 가운데 주님을 뜨겁게 만날 수 있었던 것도 괴로워하는 저를 아시고 <laughs> 주의 종의 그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하나의 기회가 주어진 것에 너무나도 감사하면서 정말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만 올려드리고 정말 묶여있는 것들이 다 풀려지고 또 막혀있는 것이 다 열려지고 회복의 시간이 되었던 것이 하나님께 너무 감사합니다.
믿어주고 기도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가정 선교부터 먼저 해야 되겠다 이런 비전을 사실 주셨고요. 우리 가족의 복음을 통조를 통해서 우리 남편을 통해서 또 시댁 식구들까지 다 그쪽으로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비전을 주신 것 같고 제가 있는 모든 곳에서도 다 선교가 이루어질 수 있구나 이런 비전을 주셨어요.
목사님 말씀 자녀들하고 같이 들으면서 정말 올 한 해 더욱더 모든 것을 주님 안에서 정말 믿음으로 우리가 잘 될 것을 믿는다. 그 마음이 너무 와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다 잘 될 것을 믿으면서 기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내가 딱 스타트 라인에서 뛰는데 다른 사람들이 그냥 세상 가치를 향해서 세상 목적을 향해서 달려갈 때 나는 그냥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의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지금 내가 같이 힘든 상황이 다 역전돼서 더 잘 되게 하실 거라는 게 믿어졌습니다.
최근에 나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되게 걱정, 불신 <laughs> 이런 마음이 되게 많이 생겼거든요. 근데 오늘 딱 말씀 들으면서 역전된다는 말씀이 너무 마음에 와닿았고 역전시키셔서 그 하나님의 믿음의 증거로 쓰임받을 거라는 믿음이 확실하게 생겼어요. 복음이 더 깊어지는 전하리교회가 될 거라는 게 진짜 너무 확실히 믿어지고요. 그 전하리교회 역사의 한 증인 될 수 있다는 거에 너무 감사하다고 항상 생각하고 있어요.
제 목 상태도 안 좋고 찬양도 잘 못 부르고 그랬는데 목 상태가 뭐가 중요한가, 어차피 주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을 것 같다 하면서 찬양을 되게 열심히 부르고자 했어요. 주님을 찾으면서 뭔가 주님이 딱 믿어지더라고요. 저를 딱 도와주시는 게. 오늘 되게 주님을 실질적으로 약간 믿어진 날이었어요.
그 대학 입결이나 이런 걸 보면서 도대체 저 사람은 뭘 해서 저렇게 운이 저렇게 좋을까? 근데 저한테는 하나님이 있는데 두려울 게 없고 운 그까이 거 없어도 나한테는 하나님의 비전이 있으니까 잘 되겠구나 싶어서 너무너무 감사했고, 제가 원래 이유를 모를 통증이었는데 어제 갑자기 또 아파가지고 너무 서러운 거예요. 근데 원래 이게 짧으면 3, 4일, 길면은 계속 가는데 다 나았어요.
와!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자. 이게 정말 마음에 확 와닿았어요. 진짜 바라보면서 2023년 또 승리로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는 하나 돼서 네, 여호와 니시 승리할 것 같아요.
복음 안에서 우리 교회와 가정은 반드시 잘 됩니다. 아멘.
군생활 이후에도 항상 어떠한 순간이 있든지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고 그래서 제가 담대하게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을 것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내 안에 함께 계심으로 반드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잘 되게 된다.
아멘.
2023년 내 친구들 모두 전하리 교회에서 하나님을 영접할지어다. 아멘.
23년 우리 가정은 복음으로 승리합니다. 아멘.
우리 승리
여호와 니시. 아멘.